렉스턴스포츠. 네. 어제 우리 친구가 이거 견인차거든요. 그래서 앞에 소리가 많이 나. 소리 잡는다고 그걸 했는데, 근데 이게 견인차도 보니까 이게 본선이 플러스 선이 돼 있어. 그래서 저 플러스 선이 뭔지 몰라가지고 나는 그래서 배터리 마이너스 떼고 정상적으로 작업을 했는데 배터리 이제 플러스가 제 뒤에서 배터리에서 와가지고 쇼트가 약간 탁 일어났어 한번. 그래가지고 쇼트 일어났길래 에이씨 배터리 저기, 저기 뒤에 배터리 선이구나. 응? 그래 얘기했는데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조립 다 하고 이제 어제 물 부어놨고 다 그거 했는데 오늘 차가 안 나가. 아씨, 차가 왜 안 나가지? 차가 휘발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희한하다 희한하다. 어, 왜 이게 휘, 휘발이가 없지? 휘발이 없어. 사람이 실수를 한다니까, 실수로. 제가 어제 이거 영상 편집, 그 편집을 안 했는데 그, 거기서도 그 얘기 해놨거든요. 쌍용차들이 조립하기가 힘들다고. 왜 그러냐면 볼트가 여러 개 있으면 현대차는 너트 너트 이러니까 볼트가 있고 가스켓 꽂고 너트 잠그게 되어 있는 타입들이 많은데 쌍용차들은 반대예요. 가스켓 있을 것도 볼트로 다 잠가야 돼. 근데 사람이 이 가스켓을 꽂고 이래 장착하려면 그게 가스켓이 삐끄러지죠. 이렇게 이렇게, 그죠? 그래서 현대차들은 볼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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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트 볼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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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트 이래 돼 있다고. 쪼름이 볼트로 잠그고 너트 너트가 두 개 돼 있다고. 그래서 가스켓 딱 꽂고 그냥 탁 꼽으면 바로 장착이 탁 되게 만들어 놨는데 무슨, 아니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 모르겠다. 그래 돼 있거든요. 응? 근데 쌍용차는 그래 안 돼 있다고. 볼트만 쪼름이 돼 있다고. 그럼 가스켓 붙여놨다 가스켓 붙이려면 떨어지는 거야. 응? 옛날 때부터 그랬어. 옛날 때부터 코란도부터. 씨. 응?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. 와, 지금 베라크루즈 뭐 저거 저거도 봐야 되고 이것도 봐야 되고 좀 있으면 우리 친구가 놀러 갔다 올 건데 차는 해결이 안 되지. 와, 신기질 나가지고. 그래 이상하다 이상하다 왜 그렇지 그랬더만 원인이 나왔네. 가스켓이 삐끄러져 붙네. 이 자리 가스켓이. 에휴 진짜 이게 안 되는 기라. 그래서 이게 하, 사람이 실수한다니까요. 한번 봐, 봐보세요. 가스켓이 삐니까 공기가 빠지니까. 그래서 이제 이게 그거 됐네. 차가 출력이 없었네. 아휴 참. 그래서 이게 참 이 저 뭐야 쌍용차들이 조립하는 게 억수로 고난이도입니다. 고난이도. 어려워. 해보면 어렵습니다. 한번 봐보세요. 음. 여기 요, 요 선이 플러스선이라. 근데 배터리 떼놨는데도 여기에 그거 됐었거든요. 그래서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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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응? 아이고 죄송합니다.
보일라나? 가스켓 삐끄러졌죠? 이 잘 가스켓 어, 밑에 구멍 보이죠? 응? 아이고 씨, 저래가 차가 희발이가 없지. 그럼 왜 휘발이가 없는고 휘발이가 없는고 그랬습니다. 어? 소음 잡아나니까 씨 가스켓 조립 잘못해가지고 차가 이상해. 아유 씨, 진짜 미궁에 빠질 뻔, 미궁에 빠질 뻔했어. 응? 소음 댐퍼 풀리하고 그 one-way 클러치가 나와가지고, 이게 one-way 클러치 이거 영상 찍어놨는데 one-way 클러치하고 댐퍼 풀리하고 차, 차가 수, 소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요. 음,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수리했는데 즉 가스켓이 잘못됐네. 에휴, 안 되는 기라, 안 되는 기라, 안 되는 기라. 이래 사람이 실수를 합니다. 음. 나는 어디 쇼트가 돼가지고 어, 씨, 어디 뭐, 뭐 어디 뭐가 죽었나, 왜 차가 안 나가지 하면서 씨, 한참 쳐다봤네. 아, 오늘 씨 베라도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, 아씨 <laughs> 진짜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가스켓 다시 장착해야 돼. 예. 이런 실수를 합니다. 그래서 쌍용차가 조립하는 게 한번 해보시면 현대차보다 좀 어렵다는 게 느끼죠. 예. 그래서 쌍용차를 매일 하면 또 그게 특화돼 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매일 할 수가 없으니까. 그죠? 에이, 참. 실수했습니다. 제가 실수한 겁니다. <laughs>